글로벌 캠퍼스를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적응 잘 할 수 있을까 걱정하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힘들진 않았는데 저희 과는 수직적인 분위기가 거의 없다 보니까 나이가 많아도 많이 내려놓으면 금방금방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네네. 음. <laughs> 어. 안녕하세요. 더하임유학 김영주 원장입니다. 오늘의 재학생입니다. 제가 너무나도 궁금했던 학과인데요. 유타대학교 심리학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유타대학교 재학 중이고 심리학과 과 대표까지 맡고 있는 최태원입니다.
태원님, 제가 사전에 잠깐 이야기 나눴을 때 유타대학교를 편입으로 들어오셨다고 전달받았어요.
아, 네, 맞아요. 군대 다녀오고 나서 한국대학에서 일 학년을 지내고 유타대학교로 편입해서 왔어요.
한국대학교 때는 학과가 어떤 거였어요?
한국대학에서는 사회복지학과였는데 그 심리학과를 좀 많이 파가지고 여기로 넘어올 땐 심리학과 전공으로 아예 바꿔가지고 편입했습니다.
어, 네네네. 만족하시나요?
네, 저는 많이 만족하고 있어요.
<laughs> 좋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심리학과 관련해서 사실 되게 궁금한 게 많았어요. 왜냐면 상담하고 이런 쪽도 있지만 좀 뇌과학 쪽 이런 부분도 제가 요즘 관심이 좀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유타대학교 심리학과 문의가 되게 많거든요. 태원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로 하시고 있는 심리학과 전공은 어떤 쪽을 다루시나요?
저는 심리학과에서 주로 발달이나 정신분석, 임상, 병리 이쪽을 좀 많이 공부하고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까 한국 대학교에서도 공부하신 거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다라고 느끼세요?
한국 대학에서 심리학을 공부할 때는 대체로 이론들을 하나하나 막 자세히 되짚어서 가진 않고 교수님들이 진짜 관심 있는 이론만 가볍게 넘어갔었는데, 여기 유타대학교에서는 진짜 이론을 하나하나 다 되짚고 과제들도 이렇게 쫙쫙 나오니까 조금 더 힘들지만 더 많이 쌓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네네. 음. 어, 한국 고등학교랑 한국 대학교 나오신 거 맞으시죠? 공부 다 하셨, 영어 부분이 어렵진 않으셨어요?
네, 맞아요. 그래도 어릴 때 일 년 반이긴 했지만 유학을 갔다 와가지고 듣는 데는 문제 없고 이미 심리학 이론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가지고 들리는 대로 해석해서 이해하고 말하는 데에는 조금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 분위기 자체가 사실 외국 학생들도 많고 영어로 당연히 백 퍼센트 수업을 하다 보니까 영어는 되게 금방 늘겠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맞나요?
영어가 사실 그렇게 금방 늘진 않는데 자주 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많이 늘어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이 심리학 부분이 전문적인 내용들을 다루다 보니까 사실 좀 어렵게 느끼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 본인이 워낙 그런 부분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런 내용을 디벨롭하는 부분에서도 되게 흥미롭게 공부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혹시 이런 공부를 좀 해오면은 좋다 이런 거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아, 확실한 거는 수학에서 통계 쪽을 많이 공부하고 오시면은 도움이 무조건 됩니다.
어, 어, 왜요?
왜냐하면은 이제 통계를 다루는 수업이 이제 필수로 하나 들어있는데 저는 이제 이과여가지고 금방금방 잘했는데 되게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여기 유타대학교 심리학과가 사실은 이과다 보니까 그냥 문과처럼 생각하고 오시면 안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수학적인 부분들 공부해오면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교수님도 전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과 대표님이시니까 아마 잘 아실 텐데 교수님 어떠세요?
교수님별로 약간 특색이 있는데 보람킴 교수님 같은 경우는 되게 수업을 즐겁게 하시고 활동적인 거를 많이 제공하시고, 하나요 교수님 같은 경우는 수업은 살짝 조금 빳빳할 수 있는데 과제 같은 거는 좀 재밌고 질문 같은 것도 되게 즐겁게 받아주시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 어. 음. 수업 형태가 교수님 한 분당 학생은 몇 명 정도며 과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이런 부분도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유타대학교에서는 규정이나 철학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한 반에 사십 명을 넘기지 않으려고 일부러 방도 크게 안 만들고 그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실제로 저희 심리학과 수업도 아무리 많아봐야 삼십, 사십? 보통 수업은 한 십, 이십 정도 수업이 평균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과제는 어때요?
아, 사실 한국 대학은 과제가 되게 수동적이고 정답 같은 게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시험 공부 같은 것도 시험 전날에 교수님들이 시험 문제들을 다 풀어내거나 그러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처음에 시작할 때 강의 계획서에 진짜 적힌 그대로 가가지고 과제 같은 것도 무겁지 않은 가벼운 과제들이 뭐 주에 한 번씩, 이 주에 한 번씩 꾸준히 있고, 시험 공부 같은 경우도 전날에 막 다 푸는 게 아니라 배웠던 내용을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학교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심리학 전공 수업을 들으면서 삶의 가치관이 변하거나 생각이 달라진 이런 것도 좀 있으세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어.
심리학 공부를 하면서 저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그리고 저 자신을 바꿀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하시고 싶은 일도 약간 이런 쪽에 연관된 쪽일까요?
고민 중이긴 한데 아예 이런 쪽에 몸담아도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또 궁금한 쪽 부분도 뇌과학 쪽이기는 한데 그쪽 학생들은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 쪽 알고 계신 건 좀 있으세요?
뇌과학 같은 경우는 저희 학교에서 해볼 수 있는 활동이 많아가지고 수업 같은 경우도 카리나 교수님 거 수업을 들으면서 학술 동아리도 좀 있고 봉사해서 스태프로 가는 거긴 한데 학회 같은 것도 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음.
뇌과학 쪽에 관심 있으시면은 그런 학회 같은 거나 학술 대회 같은 거에 참여하면은 다른 관심 있는 학생들도 만날 수 있고 경험도 많이 쌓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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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기관에서의 인턴십이라든지 협업도 전 할 수 있다고 듣기는 했는데.
의료기관 쪽은 본 캠퍼스 가서 많이들 하거나 상담기관 인턴십이 좀 있고, 의료기관은 아니고 약간 발달 치료기관 같은 데에서 인턴십을 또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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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아까 화장실을 잠깐 쓰는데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멘탈적으로 혹시 도움 필요한 사람 있으면은 카운슬링 신청하라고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진짜 많이 받는 것 같아요.
퇴원 학생도 혹시 상담을 해준 적도 있어요?
제가 상담을 하는 경우는 사실 그냥 수업 때 약간 연습으로 하는 거고, 실제 상담을 해주시는 분은 아예 전문적인 상담사분이라고.
음, 음, 음. 물론 전문적인 학업도 중요하지만 동아리라든지 학교 밖에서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 학교 오면은 수동적이시면 안 되고 진짜 이런저런 활동이 많아가지고 뭐 학기 초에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열고 그런데 가면은 새로운 친구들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학교 일자리가 엄청 많거든요.
음. 음. 어.
그게 단순히 일자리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가서 진짜 많이 친해지고 그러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학생회에서 되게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새로운 경험들도 많이 하고, psychology department에 티에이나 알에이 지원하셔도 많은 걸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동아리도 있고 학술대회도 있고 단톡방에 진짜 많은 기회가 올라오니까 확인하면은 많이 참여할 수 있어요.
음, 음. 많은 기회들이 있다라는 점. 개인적인 질문이긴 한데 한국 대학에서 편입도 했지만 또 군필이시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여기 왔는데 조금 이제 이 나이 차이 때문에 어려워하는 이런 적이 있는지. 왜냐면은 재수생들도 사실은 되게 관심이 많아요. 삼수 사수 하고 또 글로벌 캠퍼스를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적응 잘 할 수 있을까 걱정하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어때요? 힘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힘들진 않았는데 확실히 과별로 분위기가 좀 있거든요.
<laughs> 어, 네네.
저희 과는 수직적인 분위기가 거의 없다 보니까 나이가 많아도 많이 내려놓으면 금방금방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근데 제가 학과별로 이렇게 인터뷰를 하지만 수직적인 학과가 없더라고요. 다들 너무 친하고 학생들끼리 엄청 잘 어울리고 그런 것 같습니다. 최근에 관심 있는 이런 이슈들 이런 것도 혹시 말씀해 주실 만한 거 있어요?
코로나를 지나고 나서 우울증에 걸린 친구들도 많고 코로나 기간 동안 친구들을 못 만나다 보니까 친구 사귀는 법을 모르거나 훨씬 더 내향적으로 변한 친구들을 많이 봤는데 심리학 공부 배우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회복하려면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상담을 받으러 어디 간다는 게 마치 뭔가 죄를 짓거나 아니면 어디가 진짜 많이 아픈 것처럼 가는 거지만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은 그냥 무슨 일 조금만 있어도 상담받으러 많이 가고 이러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나라 분들이 더 많이 상담을 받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저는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국은 상담을 받는다는 게 뭔가 좀 낙인 찍히는 느낌으로 느껴가지고 다들 기피하시는데 우울증은 마음의 감기라는 말도 있고 병 같은 걸 치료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자신을 좀 더 알고 발전시킨다는 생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맞아. 공부 열심히 잘 하셔가지고 한국 사회에 좀 그런 부분의 틀을 깰 수 있는데 기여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한국 대학에서 심리학 공부도 좀 해봤는데 여기는 훨씬 더 기회도 많고 뭔가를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교수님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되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오시면은 진짜 도움 많이 되고 후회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좋은 말씀 너무나도 감사하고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